네, 안녕하세요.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의 교장입니다. 네, 오늘 게스트도 역시 늙은 여우씨와 함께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늙은 여우씨께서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네, <laughs> 네오스의 공격입니다.
뭔지 한번 볼까요? 네오스의 공격.
아, 무려 13년 전에도 유희왕을 했던 늙은 여우씨라면 이거 알고 계시겠죠?
가물가물하네요. 이거 에어허밍버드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때 나왔던 것 같은데,
<laughs> 네, 이거 한창 할 때 나온 거 맞는데
한창 할 때 나온 거 맞긴 한데, 이게 좀 뭐랄까, 네오스랑 융합하는 카드들은 이제 실전에서 좀 약하다라는 게 뻔히 보였기 때문에서 그렇게 호감이 가지 않는 팩이었나 보네요.
그런 거 치고는 다크 퓨전 썼었잖아요.
그쵸.
<laughs>
다크퓨전은 썼죠.
아, 전혀 납득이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네, 오늘 목표는 이 네오스의 공격의 메인 카드 에어네오스였나? 네, 맞아요. 엘리멘탈 히어로 에어네오스를 뽑는 걸로 하죠. 만약 뽑으면 제가 저녁을 사드리겠습니다. 네, 못 뽑으면 저 저녁 사주세요. 말해.
<laughs>
<laughs>
이게 한 통에서 나올까?
네, 한 팩에 40개가 들어있습니다.
여기 또 얼티레어가 꽤 멋있긴 하죠. 근데 이거 꽤 오래된 팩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지 않나요?
아니요, 이게 최근에 재판이 됐기 때문에 네, 흔하디 흔합니다.
아,
<laughs> 네, 지금 바로 부스터를 개봉해 보도록 하죠.
네.
네. 칠흑의 명마, 오, 암흑기의 책사 그린, 섬광탄, 레이저스, 다다미 뒤집기. 아, 이거 추억의 카드 아닙니까 이거? 다다미 뒤집기 암흑계? 아시지 않나요 이거?
아, 이 팩 확실히 뽑았던 기억이 나네요. 예, 카드 리스트를 보니까 다다미 뒤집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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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, 오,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아, 이게 우리 튼니 늙은 여우씨께서, 예, 좋아하실 만한 여성무사, 네, 여성무사 실제로 쓰셨죠?
네, 그때 꽤 승률이 좋아가지고 샵대에서는 꽤 많이 이겼습니다.
네, 일렉트리고 샵 때문에. 아, 아무개 <laughs> 맛있네.
아, 이 카드 꽤 갖고 싶은 카드였어요.
누가 이거 뽑으라고 했어요? <laughs> 아니, 아, 자, 네. 효과는 설명해 드릴게요. 네. 암흑계의 마신 레인, 악마족 효과 몬스터. 이 카드가 상대의 카드 효과로 의해서 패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 이 카드를 자신 필드 위에 특수화한다. 이 효과로 특수화 성공했을 때 상대 필드의 몬스터 또는 마법 함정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. 예, 그러니까 상대가 이걸 버려줘야 되는 카드죠.
아, 상대가 버려야 되는군요.
예, 제가 버려도 뭐 나오는 거 하나도 없고 진짜 오로지 서로 암흑계 카운터 하려고 <laughs> 넣는 카드인데, 아, 네, 의미 없네요.
의미 없네요.
네, 이거는 설명하기도 아깝습니다. 네.
이거 뭐 팩마다 울트라 레어 하나씩 나오는 거죠?
아닙니다.
아닌가요?
<laughs>
이거 좀 뱅가드하고 좀 다르네요.
아, 뱅가드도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.
아, <laughs> 그런가요?
<laughs> 네. 네오스페이션 글리모스, A세포 산포 폭탄, 암흑의 즉사 그린, 의식의 감림 봉인서, 사인 스피릿. 이게 제가 옛날에 문방구에서 일본판 카드로 팔았던 걸 기억나네요. 제가 좀 몇 개 자주 사곤 했었는데.
오.
네. 아이치, 고동의식술, 아, 흉살진, 다크니스 소울.
그것도 제가 잘 쓰던 카드 중 하나입니다.
아, 여기 진짜 추억의 카드가 여기 두 개 보이는데요. 네, 고동의식술가 이 카드는 옛날에 레벨 6 중에서 제일 센 몬스터였거든요. 아시나요? 기억나나요?
글쎄요. 얘는 잘 모르겠는데요.
네, 레벨 6 중에서 그러니까 네, 제일 셌어요 얘가. 그래서 나름 의미가 있는 카드고요. 그리고 이 고동의식술은 현재에서도 쓰는 사람도 있는데, 의식 마법, 패 의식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그 몬스터 레벨과 합계가 같이 되도록 자신의 덱에서 일반 몬스터를 묘지로 보낸다. 선택한 의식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. 그러니까 8짜리가 있으면, 패 있으면 의식 몬스터가 있으면 덱에서 푸른 변경을 보내고 얘를 소환한다는 거예요.
좋은 것 같아요.
옛날에 이걸 데미스 덱을 되게 좋아하시지 않나요?
예, 제가 그 앤틱 기어 타운과 데미스 덱을 연계해서 한 방에 상대를 끝내버리는, 아, 이거 좋았습니다.
네, 충데미스. 아, 충데미스가 뭐냐면 그러니까 2400짜리인데 의식 몬스터가 효과가 1000 지불하면 필드에 있는 이 카드 이외의 카드를 전부 파괴해요. 근데 기어타운은 죽으면은 가젤 드래곤이 딱 나와주니까 5400딜을 꽂을 수 있죠.
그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one turn으로 이겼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아마
그게 아마 추억의 그네나 그런 뭐지 좀 소생 카드로 갑충장기인가? 걔가 2700이거든요. 그러면 딱 딜이 8100이라서 끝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아, 네.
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지금 뭐 말해도 이해 안 가실 거예요. <laughs>
강력했습니다.
이거들 뭔 소리 하는겨 하면서 <laughs> 넘어올 수 있겠네요. 네. 여섯무사의 카논, 시엔의 안개성, 일렉트릭 웜, 에일리언 사이코, 스파이럴 드래곤, 아, 야라자, 명마, 퍼피 플랜트. 아, 이것도 잘 쓰는 카드였죠? 네, 영웅변화, 리플렉트 레이, 가택소탕. 오, 이것도 상당히 잘 쓰는 카드 아니었나요?
글쎄요.
효과는 <laughs> 네, 식물족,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를 버린다. 이 턴 end phase까지 상대 필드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전사족 또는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컨트롤 얻는다. 네, 이게 옛날에 사이드에서 잘 썼거든요. 네, 기억 안 나시죠?
오. 저는 잘 안 썼던 것 같아요. 저는 좀 사이드 교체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잘 안 썼던 것 같아요. 여섯무사 굴릴 때도 전사족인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이드로 놓고 상대방이 한 기억은 별로 없네요.
네.
여섯무사 이제 조금 강세가 됐을 때 차원유폐 나와가지고 상당히 이제 게임 재미없게 하긴 했었는데 <laughs> 차원유폐 진짜 엄청났죠.
아. <laughs>
예.
네. 뭐 차원유폐는 다른 데서 채록을 많이 돼가지고요. 네, 여섯무사의 니사시, A세포 폭탄, 괴뢰충, 여섯무사의 방문, 레이저스, 아, 이제 힘이 없어서 카드를 팩도 잘 못 드시는 늙은 영신.
아, 이거 잘못 뜯었다가 한번 혼나가지고 좀 힘드네요, 생각보다.
<laughs> 여성무사의 잔지, 합성마술, 사일런트 어비스, 봉인해서, 데스 사이크론. 아, 잔지. 예, 옛날에 그냥 들이박으면 그냥 다 죽었던, <laughs> 다 죽이는 카드였죠. 네. 아, 여섯무사도 하나 짚고 넘어가야겠네요. 네. 여섯무사의 잔지, 전사조. 자신 필드 여섯무사 잔지 이외에 여섯무사라는 몬스터가 존재하면 이 카드가 공격 실행한 몬스터는 데미지 스텝 종료 시 파괴된다. 이 카드가 파괴될 경우 대신에 이 카드 이외에 여섯무사 한 장을 파괴할 수 있다. 그렇죠. 여섯무사라는 기믹 자체가 자신을 포함해서 다른 여섯무사가 있어야 효과가 발동하거든요. 네. 그래가지고 뭐 그냥 얘가 들이박으면 그냥 뭐 무조건 하나 파괴하니까 옛날에는 쓴 카드였죠.
좋았습니다. 여섯무사 덱이.
네, 좋았어요. 사범 나오고 미쳤죠.
그렇죠. 그때 이제 골드 에디션이었던가? 첫 번째 나오는 거에 사범이 수록돼서 그때 참 많이 깠었던 것 같아요.
네.
사범 얻으려고.
아, 지금 늙은 여우씨께서 지금 화면상으로 안 보이겠지만 지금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.
눈물까지는 아니고. <laughs>
<laughs> 네, 여성무사 종류별로 나오네요. 1호우, 헬프로미너스, 질풍 흉상질, 사인 스피릿, 아, 마천루 히어로시티. 네, 시엔의 졸병, 각성의 증표, 평온한 현자, 영웅 변화, 다크니스 소울. 이 히어로시티 2, 네, 마천루, 필드 마법, 자신의 묘지에서 전투를 위해서 파괴된 엘리멘트 히어로 한 장을 특수한다. 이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, 한 턴에 한 번만 main phase에 사용할 수 있다. 아, 별로네요.
그러게요.
<laughs> 네, 전투로 파괴된 거. 그냥 소환하는 거였으면 지금도 썼을 텐데. 전투로 파괴. 네. 글로모스, 고동의식술, 방문, 사이코. 아, 전생의 예언. 전생의 예언 기억나시나요, 이거? 엄청 잘 쓰던 카드였는데.
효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요.
네, 효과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정 카드. 이건 아마 제한 카드일 겁니다, 지금. 아닌가?
오.
묘지에 존재하는 카드를 두 장 선택하여 주인의 덱으로 넣고 셔플한다. 이게 그래서 막 옛날에 죽은 자의 생 리빙 데드로 막 찝으면 얘가 갑자기 써가지고 덱으로 돌리고 막 그랬었거든요.
오.
기억나세요?
글쎄요. 저 쓰는 사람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기억나요? 안 나요?
아니요, 안 해요.
네, 패스입니다, 그럼. <laughs> 아니, 이상하다. 아이치, 시엔의 안개성, 암흑의 자객 카키, 레이저스, 네, 밤안개의 스나이퍼.
아, 이게 그렇게 눈에 확 띄는 카드들이 많이 없네요. 이게 첫 번째부터 이게 울레가 <laughs> 나와버려가지고 참.
그러네요.
근데 울레가 아마 4장인가 들어있을 겁니다. 네.
오, 네, 울레가 4장 들어있으면은 아직 가능성이 꽤 있네요.
그렇죠. 그래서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어? 전통한 혈통 얼티. 아.
오!
뭐 뭐예요? 이거 안 좋은 거야.
올.
아, 이거 기분 나빠서 효과도 안 읽어요, 이거.
<laughs>
<laughs> 넘어가, 넘어가.
이게 뭐지?
<laughs> 이게 뭐지?
어쨌든간 얘는 울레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3장 더 남은 거 아닌가?
그렇죠. 이렇게 안 나오나? 아주 많이 남았긴 했는데. 아, 다다미 뒤집기. 이것도 옛날에 진짜 잘 쓰는 카드 중 하나였는데.
네, 저거는 사이드에 놓고 썼던 걸로 기억합니다, 확실히.
예, 이건 진짜 제왕 애들을 다 죽일 수 있어서 진짜 좋았죠.
그쵸. 그때만 해도 제왕 structure deck에 나온 차원 제왕 덱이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거든요.
예, 싸고 강했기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많이 했죠. 정말 안 나와주는 겁니까? 네? 아,
이게 옛날 structure, 옛날 이제 팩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장수가 많기는 하네요. 예, 손이 꽤 아프네요.
예. <laughs> 아, 정통한 혈통 슈레가 나왔습니다. 이거 제발 소개 좀 해달라고 나오는 건가요?
이럴 수가 있나?
<laughs> 네, 전통한 혈통 슈레.
오.
자신 묘지의 일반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공격 표시를 특수화한다. 이 카드가 필드에 존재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 몬스터를 파괴한다. 그 몬스터가 필드 위에 존재하지 않게 되었을 때 이 카드를 파괴한다. 네, 요즘 리빙 데드가 무죄인 마당에 이걸 쓸 이유는 전혀 없죠.
리빙 데드가 무죄인가요?
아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근데 쓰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금지 카드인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아, 리빙 데드가 요즘 별로 안 좋아요. 좀 뭔가 세트를 하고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너무 느려서 좀 잘 쓰는 카드는 아닙니다.
이게 아예 노멀 카드만 나올 수가 있나요?
그럴 수 있죠. 아, 빨리 에어네오스 뽑아요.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.
효과가 궁금하긴 하네요. 메인을 장식할 정도면은 세긴 하겠죠, 이 친구?
아주 세죠. 아, 오케이. 뭐 이미 다시 소개시킨 카드라 이거 뭐 읽어드릴 것도 없는데.
네, 중복되는 카드가 많기는 하네요.
네. 아, 차라리 진짜 네오스나 이런 글로모스 같은 거 얼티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진짜 왜 이렇게 똥손이지? 빨리 보여주세요. 좋은 거 나왔죠?
글쎄요, 레벨이 높기는 하네요.
아, 그럼 안 좋은 거잖아. <laughs> 대형 스포를 하고 있어. 순간 레벨 높다길래 진짜 이거까지 생각했어요. 진짜. <laughs> 얘 레인 나오면 어떡하지 이거?
<laughs> 어디로 나오는 건가?
그건 좀 안 좋은데.
솔직히 이거 네오스 얘 때문에 뜨는 거거든요. 네.
아, 정말 좋은 카드 나왔어요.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나오는 팩 중에서 가장 좋은 카드라고 할 수 있는.
아, 진짜입니까?
그렇습니다. 정말 제가 할 때는 그 누구더라도 덱에 한 장씩은 넣어도 손해 안 보는 그 카드.
그렇다면 에어네오스. 아, 아니에요?
<laughs> 그건 아니죠. 아니죠.
아, 진짜 아니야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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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카드. <laughs> 효과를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겠네요. 네. <laughs> 이분 별명이 옛날에 이거였거든요. 네. 너스페이션 그랜드몰. 암석족 효과. 이 카드가 상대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할 경우 데미지 계산을 실행하지 않고 상대 몬스터를 이 카드랑 주인의 패로 되돌릴 수 있다.
아, 정말 좋습니다. 이제 싱크로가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이 카드도 함께 주목받았던.
그렇죠. 심지어 제왕 같은 경우도 얘를 띄워버리고, 아니다, 제왕은 잘 안 했던 것 같네요. 근데 얘가 상당히 좋은 카드는 맞았죠.
네, 제한이라서 한 장밖에 못 넣기는 했지만 이 카드 잡혀주면 든든하죠.
네.
예.
네, 거의 국밥 3그릇 정도의 든든함을 보일 수 있죠. 이 카드가 얼마나 좋냐면 상대 필드에 사이클 쇼커가 있어도 얘가 훅 올려버릴 수 있고, 그 당시에 흉악했던 거 뭐였지? 그냥 얘를 막을 수 있는 애가 없었어요.
맞아요.
네.
저는 이제 검투수를 굴렸을 때 스타더스트가 조금 성가셨거든요. 이 카드가 있으면은 스타더스트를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아, 정말 좋은 카드입니다.
아, 그쵸. 네. 얘만 후이 하면 그냥 다 올라가잖아요. 이게 애니메이션에서는 얘가 때릴 때 데미지를 받았거든요. 근데 이게 실제 카드로 나와서 데미지를 안 받는 걸로 더 상향돼서 나왔죠. 네, 이게 데미지 계산을 실행하지 않고 해도 뒷면으로 이렇게는 안 되기 때문에 뒷면으로 하면 죽어요, 보통. <laughs> 옛날에 모르는 사람들이 뒷면으로 했다가 이렇게 하고 죽었었어요, 옛날에. 네, 이건 진짜 추억의 카드. 이게 옛날에 진짜 일본판은 없어서 못 구했고 한글판도 제 기억으로는 4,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그렇죠. 레어 카드인데 불구하고 이제서야 한 장 나왔죠.
네. 네. 아, 진짜 저 에어네오스, 이 네오스의 공격 1판을 뜯어서 그랜드몰만 뽑아도 사람들이 좋았다라는 게 성공했다, 출세했다 이런 말 들을 수 있었죠.
성공했죠.
근데 에어네오스가 중요하다고. <laughs> 응? 나 그랜드몰은 인정할게. 이거 옛날에 진짜 좋은 카드 나왔어.
아, 이거 어떻게 노멀 카드만 나오는 팩이지? 이거 서운해서 뽑겠나 이거. 옛날에는 약간 좀 인심이 덜하긴 했네요.
<laughs> 예. 옛날에는 워낙 비싼 카드가 많았으니까요. 아, 이 말만 몇 장을 보는 거야 이거. 어? 제네틱 월프. 아, 이게 옛날에 이게 염성이라고 해서 엑시즈 때 잠깐 좋았거든요. 이게 레스큐 래빗으로 제외하고 얘가 두 마리 튀어나오면 염성 엑시즈 몬스터가 한 번에 나올 수 있었어요.
오.
아, 여기 엑시즈 잘 모르시죠?
그래도 레스큐는 좀 알 것 같네요.
예, 그리고 아주 간혹이지만 얘를 넣고 그 뭐지? 범고래 의지?
네.
그거를 써가지고 비트하는 덱도 있었어요. 예.
오. 공격력 2000이라서 뭐 괜찮네요.
네. 네, 괜찮네요. <laughs> 괜찮네요. 그것뿐입니까? 네, 잔지. 폭탄. 아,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아, 괜찮아요. 저기 안 나오면은 이거 뭐 늙은 여우씨께서 저에게 밥을 사주겠다고 마음속으로 얘기했기 때문에.
<laughs> 음.
이 카드도 놓칠 수 없죠. 아, 이 카드 옛날에 거의 유일한 패트랩.
오.
정확히 말하면 크리보라는 패트랩이 있었지만 그건 실용성이 없으니까 디디크로라는 카드가 있었는데요. 효과는 디디크로 비행예수족. 이 카드를 패에서 묘지로 버린다. 상대 묘지에 존재하는 카드 한 장을 게임에서 제외한다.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. 야, 이게 왜 좋았는지 설명해 주시죠.
아, 정말 좋습니다. 저는 솔직히 머릿속에 스타더스트 드래곤을 제거한다라는 것밖에 없습니다.
아, 그것도 있죠. 스타더스트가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end phase 튀어나와야 되는데 얘가 제외해버리면 못 튀어나오죠.
아, 근데 또 많군요. 이제 상대가 이제 묘지에서 살아나게 해주는 리빙 데드, 죽은 자의 소생, 이런 거를 상대할 때도 제거하기에 좋았네요.
네. 네. 진짜 뼈 아픈 게 두 개 있어요. 탐욕의 항아리를 썼을 때 얘가 제외해버리면 불발되는 거랑, 그리고 묘지에 있는 부활개구리가 <laughs> 얘를 맞아버리면 진짜, 예, 심지어 요즘은 무덤의 지명자라는 중간에 카운트 해버리는 카드가 있었는데, 즉 옛날에는 그냥 얘 던지면은 천벌 날릴 거 아니면 막을 수 있는 카드가 하나도 없었죠.
그렇죠. 아, 그것도 있네요. 오, 그렇죠. 아, 진짜 좋습니다.
그렇다고 얘 하나에 천벌을 쓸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.
디디크로. 그렇죠.
예, 진짜 옛날에는 엄청나게 얘도 좀 비싼 카드였죠. 예, 네오스의 공격이 왜 비싼지 이제 기억이 나네요. 예, 디디크로도, 아, 그럼 뭐야, 디디크로 울레 나올 수도 있겠네.
음,
디디크로 울레를 노리고 하죠. 이거랑. <laughs> 네, 이거.
글쎄요. <laughs>
디디크로도 진짜 좋은 카드였는데, 아, 여기 괜찮은 카드가 그 당시에 상당히 많이 나왔네요. 이런 거 뽑으실 겁니까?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뭐 마계 레인이랑 <laughs> 제네틱 월프가 뭔데?
아니, 이거, 원래 내장 들어있으면은 이거 뭐지?
아, 네.
뭐야?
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진짜 마천로트 히어로시티 얼티 뭔데 진짜.
에, 아.
<laughs> 아, 진짜. 와, 이게 이 정도인가 이거?
이거 통을 고른 사람을 일단은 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죄송합니다. 제 손가락을 자르겠습니다. 네. 아, 진짜 이럴 수 있나 이거? 아니야, 원래 방송은 마지막에 딱 나와줘야. 예.
그렇죠. 영웅은 마지막에 나오는 법이긴 하죠.
그렇죠. 예. 야스오가 처음부터 막 pentakill 하면 재밌습니까? 우리 팀 다 죽는다는 거 나왔어요. 그때 나 나오면 그때 멋있는 거지. 아닌가? 아니 말고. 아, 네.
아, 빨리 SSR 먹고 싶은데. 아, 지금 보니까 디디크로우랑 우주두더지도 나오고 괜찮네.
요즘 그란모를 안 씁니까?
그런 머리 못 씁니다. 일반 소환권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런 애한테 일반 소환권을 쓸 수가 없어요.
그렇군요.
오, 이 카드도 안 짚고 넘어갈 수 없죠. 네, 네오스페이션 에어 허밍버드 비니아스죠. 상대 패 한 장당 자신은 라이프 포인트 500을 회복한다. 이 효과는 한 턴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. 이게 되게 귀엽거든요. 네, 이게 애니메이션에서는 효과 발동하면 상대 패에서 꽃이 피더니 얘가 그걸 빨아먹습니다. <laughs> 진짜로. 아, 이게 옛날에는 갑보더택이랑 얘를 같이 쓰는 콤보도 실제로 있었죠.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다크시무르그 덱이라고 종말의 기사를 일반 소환한 다음에 크로스포터를 묘지로 보내고, 크로스포터가 묘지로 왔을 경우에 덱에서 네오스페이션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얘 가져온 다음에 뭐 그러고 하는 덱이 있었어요. 그거.
예, 확실히 플레이 했을, 이게 이 카드를 활용해서 구성한 덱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, 가물가물해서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.
네.
아, 있긴 있었군요.
네. 처음에 소환하고 2500 회복하고 선턴에 잡았을 경우.
예, 맞아요.
근데 이게 나온다는 건 이제 엘리멘탈 히어로 에어네오스도 나온다는 거겠죠. 맞죠? 맞죠?
그쵸?
그쵸?
가능성이 있습니다.
킹능성이. 아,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잠깐만. 하나, 둘. 어? 울레가 별로 안 나왔네? 아닌가? 이거 울레로 취급하나 설마? 얼티.
그런가 봐.
울레 잡아먹나? <laughs> 너무 당황해서 <laughs> 반말이 하면은, 아, 저희가 원래 반말을 하거든요. 근데 방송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존댓말을 쓰는데 제발. 아, 우주도도 또 나왔어. 이거 일본판이었으면 진짜 해자통인데. 무려 그랜드몰이 두 개가 나왔는데.
우주에너지.
아, 이거 봤어요?
안 봤습니다.
아, 제발, 제발.
아, 많이 아쉽네요.
하...
이게 얼티가
네, 이런, 네, 제가 히어로시티랑 제가 이 혈통을 뽑으면 제가 죽어야겠네요. <laughs> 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뭐야 이거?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. 네,
옛날 얘기나 많이 한 느낌? 그냥.
지금이라도 늙은 여우씨가 2층에서 떨어지면 재밌을까요?
글쎄요, 그건 사진은 이제 영상으로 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<laughs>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. 아, 그러면 옛날 카드를 다시 보니까 감회가 어떻습니까?
이게 팩이 뭔 팩이지 하긴 했는데, 그래도 제가 썼던 카드가 들어있는 거 보면, 아, 나도 이걸 뽑았구나, 그런 <laughs> 느낌이 드는 정도네요.
네. 저도 옛날에 이 팩을 그랜드몰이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열심히 떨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.
아, 뭐 옛날로 돌아가는 기분이라서 좋네요. 네. 단지 좀 아쉽긴 하지만, 아, 이건 포장이 안 되네요. 네. <laughs> 이상 영상 마무리해야겠어요. 네. 네, 이상 은평 듀얼 아카데미아의 교장이었고요.
늙은 여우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